초5.
초5. 초5는 진도가 중요합니까?
그래서요. 그래서 좀 충분히.
저는 초5 지금 구성하는 것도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는 걔네들한테 지금 초5의 수학적 개념보다는요, 이 수학적 개념의 이 조금을 어떤 사고 흐름으로 가져가는지가 더 중요하거든요.
네, 근데 아예 사고 자체를, 생각 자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
맞습니다.
네.
맞습니다.
왜냐하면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. 계속 통분, 약분을 한번 해봐 했는데 약분을 잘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물어봤어요. 선생님이 약분하라고 하면 어떤 느낌이 들어? 그리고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저는 그냥 싫으면 싫다, 어려우면 어렵다, 잘 모르겠다 이렇게 대답해도 돼? 했는데 한참 생각하다가 그냥 약분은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렇구나. <laughs> 아, 여기서부터구나. 그런 생각을.
여기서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약분하는구나.
제가 생각 만약에 기약분수를 가르친다고 하면 저라면 우선적으로는 감정으로 접근하는 건 맞습니다. 그러니까 그러면 2분의 4, 4분의 8, 5분의 10 이런 것들을 다 나열할 것 같아요.
네.
나열해서 이게 사실 우리의 약속인데 너의 감정적으로 이게 불편해야 돼. 이 감정을 좀 심어줄 것 같아요. 근데 불편하다, 불편하다. 근데 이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수학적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게 약분이고 그 약분이 언어화가 된다라는 것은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로 나누어도 이 분수값은 변하지 않아. 그걸 아마 원어해가지고 줄을 써놓을 것 같아요.
음,
걔한테 내뱉게끔 할 것 같아요. 기계적으로. 그래서 이게 불편해? 그럼 우리가 어떤 수학적 재료를 가져와야지? 기약분수에서 약분 처리요. 그 약분이 왜 어떻게 하는 과정이야? 분모 분자의 같은 수로 나누는 거예요. 그걸 말로 내뱉게끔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숫자를 보여주고 이거는 어때?
음.
감정이 불편해? 그럼 우린 뭐 해야 될까? 그렇게 연결로 돼야 돼요. 그냥 뭐 냅다 200문제 줘가지고 약분하시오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요 사고 흐름이 저는 하루아침에 될 거라고 보지는 않고요.
네.
그게 2주간 돼도 저는 상관없다고 봐요. 한 달간 돼도 상관없어요. 근데 그게 연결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저는 인풋의 영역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
감이 안 잡혀서 이것도 다 읽어보고요.
어.
블로그도 검색해보고 다 봤어요.
오, 제 유튜브도 보고.
네.
오.